탄산수소 나트륨의 가열 실험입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험관에 탄산수소 나트륨 오 그램을 넣고 시험관의 입구를 유리관을 끼운 고무마개로 막습니다. 시험관의 입구가 약간 아래쪽을 향하게 스탠드에 고정합니다. 이때 탄산수소 나트륨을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기 때문에 집게는 시험관의 입구 쪽에 물립니다. 석회수가 담긴 비이커 등을 다음과 같이 장치합니다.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고 시험관을 가열하면서 비이커에 담긴 석회수의 변화를 관찰합니다. 석회수가 담긴 유리관을 빼고 알코올 램프에 불을 끕니다. 시험관에 고무 마개를 뺀 후 시험관 입구에 파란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대어봅니다. 실험 시작하십시오.